자기소개 해줘.
네? 하나 둘 셋. 네, 안녕하세요. 필름메이커스의 조엠입니다.
자신을 한번 소개해봐. 그런 거 말고.
나의 자신을?
어.
저는 지금 영상회사로 다니고 있고요. 지금 뭐 개인 작업으로 뮤직비디오, 바이럴 필름 등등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
진짜 약간 비슷한 느낌이었는데 너랑. 우리의 원래 컨셉은
찍고 있는 거야?
어, 나 삼십 초, 너 삼십 초. 장소는 한강대교.
하지만 컨셉이 자꾸 <laughs> 영상은 어떻게 잘 찍어야 되나 이런 컨셉으로 바뀌고 있고.
<laughs> 내가 만드는 삼십 초는 망한 것 같아.
아니야 아니야.
근데 나는 그러면 한강 가서 한번 삼십 초 또 한번 도전해보고, 너는 아까 거기 그거 이어서 어, 똑같은 장면에서 찍으면 될 것 같고.
오케이 오케이. 골든. 어, 해질녘
그래서
다 가고. 자, 네, 큐!
뮤비야?
슈퍼카메라 라고 자칭 생각을 하는.
나 이거 너 굉장히 찍고 싶다. <laughs> 뭐해?
저요.
<laughs>
운전하는 사람 얼마나 웃었을까?
아, 진짜 사람들에게 행복을 줬다.
야, 존나 웃었을 거야.
<laughs>
야, 근데 이거 짐벌이 달았다고 생각해봐. 얼마나 멋있겠냐고.
어. 잘 나오긴 잘 나왔어?
몰라.
There's a reason that I like you, that I write you all these love songs. That when I close my eyes, I get lonely when I can't take my hand and reach you to remember how I found you. When you're here, I'm stronger than I am, and I keep writing music. Sometimes it makes me happy, sometimes it makes me mad, but I haven't lost it yet.
I feel it in my
묻고 싶은 게 있어.
뭔데?
뮤비 감독 같은 이런 영상을 하고 싶다고 했을 때 계기가 됐던 게 어떤 영상이 있을 거 아니야?
계기가 딱히 없고요. 음악을 즐겨 듣고 어, 음악 쪽으로 되게 관심도 많아서 이것저것 찾아 듣고 다양한 장르를 들으면서 좀 감성을 키우다 보니까 아, 뮤직비디오가 나랑 잘 맞고 내 감성을 잘 실현시킬 수 있는 한 부분?
응,
분야라고 생각을 하거든.
응,
그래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뮤직비디오 쪽으로 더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그쪽 분야로 팔려고 하는 거지.
응, 응. 아, 그 회사를 들어갔는데 실제랑 이게 어때?
그지? 내가 확실히 현실과 이상의 괴리가 있지.
응,
해보니까 조금 나랑은 잘 안 맞는?
응,
그러니까 나는 모든 걸 총괄하고 내가 촬영까지 잡고 편집까지 내가 모든 그 하나의 그 영상 제작의 프로세스를 내가 완전히 다 컨트롤을 하고 싶어서 결국 이제 최종 목표는 이제 프리랜서의 삶이 나는 좋은 거지.
응.
회사는 이제 분업화가 잘 돼 있는데 연출하는 사람 따로 있고 촬영하는 사람 따로 있고 편집하는 사람 따로 있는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뭐 연출이나 편집 같은 거는 내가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거.
전공을 다시 영상 쪽으로 해야지 낫겠다라는 생각 안 들어? 아니면 <laughs>
어, 되게 좋은 질문이었는데 실제로 지금 회사 갔을 때 사수가 영화 영상학과 나 졸업을 했어.
어, 어,
근데 같이 하잖아, 촬영.
어,
결국 포트폴리오가 장땡이거든? 내가 그 매력점이나 이런 거를 회사에 보냈을 때 난 당당하게 그거 보고 뽑힌 거야.
음, 음,
그러니까 자랑하는 게 아니라 난, 난 솔직히 의료공학과 나왔거든?
음,
나 누구한테 배운 거 하나도 없고 나 혼자 그냥 독학했어.
음.
하고 하고 계속 연습하고 진짜 어 아예 생판인 거지.
의료? 음, 그런,
확실히 그런 건 있어. 기본적인 거 있지.
음,
내가 그냥 이렇게 절차적으로 못 배운 거를 그 사람은 잘 알고 어 내가 막 짐벌로 막 이렇게 막 무빙하고 아니면은 막 현라 handheld로 내가 잡은 것들 보면은 다 필요 없어.
구도 막 이런 거?
그냥 잘하잖아? 잘하고 인정받으면 되는 거야.
음,
난 그렇게 생각해. 왜냐면은 실제로 뽑혔을 때 칭찬을 되게 많이 했거든. 처녀작인데 처녀작 치고 정말 잘 찍었다고.
어,
아, 솔직히 경쟁률도 엄청 셌다고 난 들었어. 그러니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야. 백육십오 대 일을 뚫고 들어갔거든.
어,
그 포트폴리오를
어.
어 회사를 영상 전공자도 아닌데 영상 회사를 붙어서 주변 사람들과 부모님이 슬슬 인정해주기 시작한 것 같아. 지금 생각해보면.
이제 오늘 촬영을 마치고
네. 커피도 이렇게 빽다방.
어, 백다 마시고 오늘 용산역 어떠, 어떻게 촬영은 어땠는지.
영상 나와서 찍는 거는 니콘 제트 식스 첫 만남이었는데, 아, 너 되게 좋았던, 그러니까 소개팅으로 치면 다시 한번 만나고 싶은?
어.
그, 어, 영산역도 괜찮아.
용산역은? 예.
퍼포먼스들이 다 괜찮았고 장소도 되게 섭외도 괜찮게 했었던 것 같고.
예. 음.
이거 보시는 분들 만약에 제, 제, 제 작품이 궁금하다면 너가 링크를 남겨.
매력점.
어, 매력점이나 뭐 이것저것 남겨. 내가 요즘 참
매력점 네 처녀작인데 약간 쑥스럽지 않아?
처녀작이지만 씁쓸없지만 아마추어 치고는 되게 그래도 잘 찍지 않았나. <laughs> 아니 뭐 평가는 보시는 분들이 해주고 백 퍼센트 만족은 아니야.
어. 어.
근데 한 오십 퍼센트는 만족한 것 같아. 처음 치고는.
음.
아직은 아직은. 근데 이제는 이제 물 만난 물고기 마냥 잘 나올 것 같아.
응. 응.
이걸로 제트 식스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
Where you always very charming. 너 안에 끼친 게 널 같아 보잖아, yeah. However, in the real world, it's fairly common, yeah. 야, 난 달라. 다른 놈들과는 하루 세 번 닦는 이 손냄새 걱정 없이. 내게.